1997년 12월 15일 경기도 수원에 사는 5세 김서준은 부모가 결혼 7주년 기념으로 부산 여행을 갔다가 수원으로 올라오는 고속도로에서 많이 내린 눈으로 큰 교통사고가 나서 세상을 떠났고 김서준은 외할머니 57세 이정숙 씨와 단둘이 살았어요. 외할머니는 몹시 가난했고 식당 주방 일을 하면서 손자를 키웠어요. 외할머니는 결심했어요. 이 아이는 내가 없어도 잘 살 수 있는 강인한 사람으로 만들어야겠다고요. 사랑스러운 외손자지만 사랑만 받고 약해질까 봐서 일부러 냉철하게 대했어요. 철저한 훈육을 시작했어요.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스스로 할 일을 할 수 있도록 했어요. 공부도 열심히 하면 칭찬해주고 게을리하면 회초리까지 들었어요. 회초리를 들 때마다 눈물이 났지만 참았어요. 덕분에 손자 민주는 중학교 때, 고등학교 때 매번 전교 1등을 했어요. 그런 손자가 기특했어요. 손자 민준이가 20세 되던 해에 서울대 컴퓨터공학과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했어요. 할머니는 등록금 마련을 위해서 식당 주방일이 끝나면 슈퍼에서 아르바이트까지 했어요. 4년 후 손자 민주는 서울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대기업에 취직했어요. 성실하게 일한 덕분에 2024년 드디어 손자 민주는 대기업 차장으로 승진했어요. 그날 곧바로 외할머니를 찾아가서 승진 소식을 전해드렸어요. 84세 된 외할머니는 기뻐서 손자 민준을 끌어안았어요. 민준아, 부모 없이도 이렇게 잘 자라주고 성공한 모습 봐서 한이 없다. 이 할미가 얼마 못 살 것 같다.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다오. 그 말을 남긴 채 외할머니는 눈을 감으셨어요. 외손자가 성공한 모습을 보고 평안하게 저 세상으로 가신 거예요. 민주는 외할머니 손을 잡고 통곡했어요. 외할머니, 저를 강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해요. 모두가 외할머니 덕분이에요. 외할머니 사랑해요. 하단 구독 버튼을 눌러보세요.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모두 무료예요. 항상 건강하세요.